하는데 기계는 불 들어오면 계속 쓰더라고요. 아닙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요. 매직기도 저 같은 경우 일 년에 한 번씩 교체했어요. 비싼 것도. 왜냐면 어느 순간 내가 그 결과물을 알, 안, 자, 무슨 말이냐. 내가 연화점과 수분tum열 조절을 그래도 구십 퍼센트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결과물을 딱 봤을 때 어떤 모질의 결과물을 봤을 때 어? 매직기가 문제가 생겼네라고 알 수 있잖아. 근데 보통 미용사들은 내가 수분tum 조절을 잘못했는지 연화를 잘못했는지 모르니까 기계 생각은 절대 안 하거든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계가 오 년이고 육 년이고 불만들만 써요. 아닙니다. 내가 알고, 아까 때문에 하잖아. 저 이십 밀리미터 저거 지금 맛이 갔어요. 왜냐면 좀 썼, 썼거든 저거. 그러면 바꾸는 거예요. 일 년을 썼어도 뭐, 어, 이, 옛날에는 린지 가지고 좋았거든요. 근데 일 년을 썼어도 아, 문제가 발생했다면 그걸 버리는 거예요. 그게 기계라고, 그죠? 그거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체크하셔야 된다는 거야. 그죠? 우리 잘 안 하잖아, 솔직히. 그죠? 저도 옛날에 그랬어. 근데 아이롱 원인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 밑에 가서 다시 찾아볼게. 개 풀려. 개.
이거 못하는데 얘가
그리고 왜냐면 자꾸 자세 생각하다. 그지? 그 중요한 거는 이 텐션. 다리 텐션이잖아, 여기. 그지? 이 텐션 흔들리지 말기. 그죠? 내가 이 흔들, 그죠? 여기서 흔들리면 이리 잡잖아. 조금이라도 이리 잡으면 안 돼. 그죠? 그 말인 거야. 정확하게 당겨서. 자, 그럼 내 손에 맞게 해야 되겠죠, 당연히. 내 손에 맞게. 자, 했어. 잡자. 텐션 해서 얘가 가는데 글러브를 놓고 덮어야 돼. 글러브를 놓고 덮어야 돼요. 파마하는 곳 글러브를 놓고 덮어. 그리고 빗이 어떻게 하요? 빗 보세요. 빗이 그냥 따라가는 게 아니고 라운드로 따라갑니다. 이렇게 라운드, 라운드, 라운드. 이렇게, 오케이? 그죠? 동시에 해야 되지만 우선 보여드렸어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빼죠? 한 바퀴 반 물렸어. 얘가 여기가 텐션이 좀 부족하다. 기계가. 아까 했잖아요. 한 B 마이너스 정도인다 그랬거든. 아십은 된다 쓴다. 근데 알고는 있어라. 이렇게 되면 어떤 기계가 여기가 많이 벌어져요. 그러면 여기 위주로 짧게 마, 만들어갖고 그렇게 가르쳐줘. 근데 이 정도는 뭐 크게, 그지? 자, 야, 원장님이 왜 틀어졌는지 제가 알겠어요. 여기가 약해요. 봐. 아까 계속 마지막 이랬죠. 그러면 알고 있어야 돼. 아, 이 기계는 여기서 풀리니까 마지막 텐션을 내가 힘을 줘야 되겠구나. 신경 쓰면 돼요. 시, 시, 요 마지막 텐션을 힘을 못 주고 이래 돼보잖아. 그지, 그지? 근데 그거만 신경 쓰면 텐션을 잡고.
칼 풀려서.
명품이고 명품 아닌 것 차이가 하나예요. 앞. 그리고 이, 이 부분 코팅 이 부분은 다 거기서 거기에요. 여기서. 아이롱 기술은 이거예요. 앞. 이 앞. 원장님 여기 지금 싸구려 여기를 틀어졌거든요. 근데 기자가 지난번에 서울에 갔을 때 세트 사고 내어서 그 회사 건 다 여서 다 틀어졌어요. 싸구려는. 이거 차이예요. 이거 이거. 빗질 각도 섹션 텐션.
빗질 섹션, 빗, 빗질 각도 섹션.
빗질 각도 텐 빗질 각도 섹션 텐션만 오늘 기억해요.
한번
진짜. 그 끝이에요. 자, 그걸 기억하고 그걸 오늘 마스터하면요. 커트부터 시작해 일반펌, 열펌 모든 것이 달라져요. 아시겠죠?
네.
맞잖아. 우리가 미용을 암만 삼십 년 하고 오십 년 하고 중요한 게 아니잖아. 그죠? 아니기 때문에 그건 꼴끔해. 내 분명히 이 원장이 커트 잘할 거예요. 내 생각이에요.
네, 저 커트 전문이에요.
봐! 맞잖아. 맞죠? 제 말 맞죠? 지금 오늘 있잖아. 아이롱 배우러 와서 빗질 각도 섹션을 충실대로 지금 그대로 하잖아요. 커트부터 달라질 겁니다. 기술이. 뭐 일반 펌 이런 건 말도 안 돼.
이걸로 가요.
미용의 가장 기본 빗질 각도 섹션 텐션이에요. 그래서 내가 늘 하는 말이 우리 젊은 분들이 항상 내가 교육해 보면 잘하는 이유, 브랜드 살롱에서는 뭘 해요? 열펌을 못 하니까 겁나게 커트 교육 많이 시키죠.
얘가 안 빠지는구나.
그리고 열펌 잘 배워요. 테크닉.
아, 안 빠지는구나, 마카롱.
근데 테크닉만 배우면 뭐합니까? 연화가 안 되게 맹 못 써먹잖아.
기간 있다가 이게 하도 빠지는 거야.
그죠? 그러게 딱 잘하는 사람 보면 커트 잘해요.
사장님들한테 다 하고서 나가고 이제 혼자 해.
어, 그, 그 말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스터 할 거는요.
너무 안 빠져, 안 빠져.
한 바퀴 반 말아서 내가 C컷 해가지고 이쁘게 해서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빗질 각도 섹션 텐션만 기억하고 가면 돼요, 오늘.
아, 그게 그러네. 대본 쏙쏙.
그죠? 이주 아이롱 빼기 때문에. 아, 기계 다르지? 기계 다르죠?
아, 너무 달라요. 끝에 다 잡아줘요.
그 내가 내가 딱 그거
나는 아이롱은 다 이런 줄 알았어요.
아니 아까 잘못했어. 내가 처음에 이야기했잖아.
어, 아니 근데 그동안 아이롱이 다 그렇게 빠져가지고 새 거였는데 나는 왜 이렇게 빠졌지 그 전에?
나가 말해. 심하니까 옆쪽에는 C 한 바퀴 반, 옆쪽에는 두 바퀴가 조금 더 반. 그리고 어떻게 흐름이 민자가 아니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모발에 따라 그지. 그게 가능한 게 남기는 디자인인 거예요.
아이롱이 그 장점이다. 그냥 빵.
아니, 그 남기는 디자인을 하지 않으면 그 디자인을 못 한다고. 그렇게 계속 하잖아. 남기는 머리카락을 계속 설정해가 하라고 계속. 그냥 와인딩 연습하는 것도 내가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를 생각하고 하라고요. 그게 습관이 되면은 손님 머리 그렇게 들어간다고. 그냥 한 바퀴 빨리, 빨리 말아야지는 뒤에 문제라. 그 나중에 말 수 있잖아. <laughs> 순수 언제 울라 그래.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게 아니고 왼손 텐션, 오른손 텐션 안 건드리는 거 완전 그 풀대 텐션 그게 돼야 되는, 그게 돼야 지금 진도가 나가요.
대표님 오실 계시네.
어, 꼼꼼해. 어? 뭐라?
대표님 안 오면 잘 됐는데.
나왔다.
긴장하나 봐. 와 계시면. <laughs>
한 바퀴 마무리, 오케이, 스톱. 네.
오케이, 좋아요.
지금 계신 분 중에 가장
아, 어떻게 하면 좋아.
가장 넓이 빼기 텐션 우선 각도 돌리는 폼 제일 마음에 드는 사람. 그리고 또 마지막에 또 끝까지 또 이렇게.
밥을, 밥을 못 먹었더니.
아니 식, 시간 내서 식사는 하고 가셔야 돼요. 이렇게 맛있는 데 있어. 바로 가까워. 식사를 하고 출발해야 돼요. 자, 그래서 정리하고 식사하러 갑시다. 다른 개념만 생각하면 돼요. 왜냐면 어차피 테크닉 잊어버려, 잊어라 그랬죠. 테크닉 둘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컷, 열펌은 커트가 좀 다르다. 요거 보면 정리하시고요. 그죠? 그래서 체크 커트 해야 되고, 그리고 winding 할 때 열펌은 아이롱 통틀어 열펌입니다. 어, 열펌은 밑에 라인대로 winding을 해야지 예쁘다. 안 틀어진다. 그거 기억하시면 되고, 그리고 어, 아이롱 테크닉 할 때 디자인을 뽑을 때는 한 바퀴 반, 한 바퀴, 두 바퀴로 디자인하지 않는다. 남는 걸로 디자인한다. 어, 그거 중요. 그죠? 빗질 각도 텐션 되면서 그거 남는 걸로 그거 중요. 끝. 그 끝. 그럼 내가 마음대로 디자인한다. 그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C컬, 씨에스컬, S컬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내가 섞어가면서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저는 아이, 아이롱 하다가 했거든요.
박수 쳐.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네.
아이롱을 안 하다가, 근데 저는 이제 그 덮개 사용하던 아이롱을 했잖아요, 성검. 그거는 이제 기본 백삼십 도를 덮개를 하니까. 근데 지금 이제 청검 같은, 이게 원검 같은 경우는 만약에 건강한 모발을 들어간다고 하면 건강한 모발 온도를 들어는 봤는데 한번 다시 몇 도가 적정.
오늘은 연하나 그런 공부는 아니지만, 자, 기초교육 다 들으시고요.
아,
이지후 미용 시시어 들어가가지고 열펌 기초하고 심화 다 들으시면 정리 다 되는데, 단순한 아까 그래도 근데 이 말도 아까 했던 말이야. 그럼 수분 어떻게 말할까? 수분 어떻게 할 건데? 각 아이롱 회사마다 이십 도 차이 나는 온도는 어떻게 할 거며 수분은 어떻게 할 건데? 그렇게 접근하면 어떻게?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요? 수분 올라가고 지지 소리 나지 않는 온도를 찾아라. 그리고 winding 끝나고 났을 때 촉촉한 왕을 찾아라. 이게 굉장히
밥을, 밥을 못 먹었더니.
아니 식, 시간 내서 식사는 하고 가셔야 돼요. 이렇게 맛있는 데 있어. 바로 가까워. 식사를 하고 출발해야 돼요. 자, 그래서 정리하고 식사하러 갑시다. 다른 개념만 생각하면 돼요. 왜냐면 어차피 테크닉 잊어버려, 잊어라 그랬죠. 테크닉 둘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컷, 열펌은 커트가 좀 다르다. 요거 보면 정리하시고요. 그죠? 그래서 체크 커트 해야 되고, 그리고 winding 할 때 열펌은 아이롱 통틀어 열펌입니다. 어, 열펌은 밑에 라인대로 winding을 해야지 예쁘다. 안 틀어진다. 그거 기억하시면 되고, 그리고 어, 아이롱 테크닉 할 때 디자인을 뽑을 때는 한 바퀴 반, 한 바퀴, 두 바퀴로 디자인하지 않는다. 남는 걸로 디자인한다. 어, 그거 중요. 그죠? 빗질 각도 텐션 되면서 그거 남는 걸로 그거 중요. 끝. 그 끝. 그럼 내가 마음대로.